불라칸에서 마닐라로 들어왔는데요. 제가 퀘존시티를 지나가는 김에 이 띠목, 그 교민들과 관광객들이 많이 찾으시는 퀘존 띠목 쪽을 한번 지나가는 길에 들렸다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낮에는 한번 왔었을 때 지나갈 때 보니까 좀 많이 바뀌었던데 또 밤에는 어떤 모습일까 오랜만에 한번 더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엠에이 방송국 앞쪽으로 들어왔고요. 지엠에이 방송국 앞으로 들어오면 보시는 것처럼 샤넬 케이티비가 있습니다. 뭐 문은 닫혀 있고요. 그나마 지금 띠목에서 장사가 잘 되는 귀요미 레스토랑, 배달하고 슈퍼까지 사장님이 하신다는데 장사가 꽤 잘 됩니다, 이 동네에서. 여기는 로컬 바랑 한국식 ktv, 미스코리아가 있던 골목인데 골목으로 잠깐 들어와 봤습니다. 근데 뭐 도로도 공사를 하고 건물도 주변에 로컬 바도 뭐 다 문을 닫았고요. 뭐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이 앞쪽으로는 트랜스젠더 바도 있었는데 띠목에서 꽤 유명한 곳이고요. 아쉽지만 여기도 지금 영업을 안 하고 있는데 빨리 이 동네가 좀 활기차졌으면 좋겠습니다. 아시는 분이 있을까 모르겠는데 이 앞쪽에 이제 뭐 마사지 샵들도 있고 다 로컬 가게들인데 참 예전에 다 한 시대를 풍미했던 곳인데 참 아쉽네요. 그래도 말라떼는 꽤 활기찬데 제이티비도 문을 다 열고 영업을 하고 있고요. 근데 띠목 쪽은 뭐 불라칸보다 더 조용한 것 같습니다. 나름 여기도 유명한 마사지 샵이었는데 또 문을 닫았고요.
일단 파나이 에비뉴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참 파라다이스 호텔, 이 호텔도 한 시대를 풍미했던 곳인데 참 아쉽네요. 그나마 파나이 에비뉴 쪽으로 오니까 한국마트랑 뭐 가게들이 조금씩 열고 있습니다. 근데 띠목 쪽도 교민분들 많이 빠지셨을 텐데 한국마트들이 장사가 잘 될라나 모르겠네요. 이쪽은 이제 파나이 에비뉴고요. 다솜 케이티비가 있던 곳인데 일 층에는 굉장히 유명한 코미디 바가 있던 곳입니다. 나름 이것도 한 시대를 풍미했던 곳인데 참 추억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곳이 웬샤 스파, 아예 건물 자체가 문을 닫았고요. 여기 왼쪽에 보이는 게 로, 로빈손 빅토리아 타워인데 참 여기 이 동네에 있는 ktv 애들 숙소로 많이 쓰던 곳인데 참 동네가 예전보다 사람이 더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고 나서 얼마 안 돼서 띠목 소식을 전해드린다고 한번 왔었는데요. 그때보다 또 더 조용해진 것 같습니다. 야, 여기 한국마트는 이렇게 크게 해놨는데 장사가 잘 되셔야 될 텐데 한국분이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앞에 보이는 파란색 건물이 이제 아이리스 케이티비가 있던 건물인데, 아이리스 케이티비는 완전히 간판을 내리고 필리핀 식당으로 바꿔서 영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한국 분들 K, 아이리스 케이티비에 들어가면 한국 관광객분들, 특히 골프 공치러 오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서 막 골프채가 입구에 막 수두룩 했는데, 다시 띠목 서클 쪽으로 왔고요. 이제 토마스 모라토 쪽으로 한번 가서 분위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게 늦은 시간이 아닌데, 야, 말라떼는 참 활성화가 돼 있는데 띠목은 사람이 없네요. 걸어다니는 사람이. 이 식당은 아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한국 분들이라면 띠목, 퀘존 띠목에 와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은 와보셨을 것 같은 일구칠공 그릴 레스토랑인데요. 한국 사장님께서 돈도 많이 벌어서 뭐 앙헬 쪽에도 가게를 차렸다 하시는데, 참 한 시대를 풍미했던 레스토랑, 정말 KTV 바바이들이 모두 다 일 끝나면 이곳으로 오고, 뭐 손님들하고 이곳으로 오고, 정말 유명한 레스토랑인데, 야, 여기는 문을 닫았네요. 영업을 안 하는 걸까요? 저도 여기 자주 왔거든요. 뭐 샤브샤브 금액도 싸고 뭐 다른 음식도 먹을 만해서 자주 왔었는데 골목 자체가 조용합니다. 이 앞에 보이는 마사지샵도 참 유명한 곳이었고요. 뮤직뱅크도 사람도 꽤 많았었는데, 아, 마사지샵은 아예 건물을 임대한다고 써놨네요. 이 귀요미 마트는 샤넬 사장님이 귀요미 식당하고 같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슈퍼가 뭐 열 몇 개가 있다 그러시네요. 참 돈을 많이 버신 것 같습니다. 부럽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퓨어골드 빌딩 삼 층에 케이티비가 있는데요. 이 나름 굉장히 유명합니다. 한국 분들은 많이 안 오시는 걸로 알고 있고, 근데 뭐 간판도 크게 없고 뭐 알려지지 않은 곳인데, 저도 은행 지점장이 친구라 그 친구가 워낙 유흥을 좋아해서 한번 가보자 그래서 가봤는데, 거의 페가수스랑 뭐 클라스메이트, 퀘존 애비뉴 쪽에 있는 대형 케이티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시설도 좋고요. 그리고 뭐 시스템도 좋고, 근데 금액은 비쌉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굉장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KTV. 저도 두 번밖에 못 와봤는데, 야, 요 안에 제가 알기론 근무하는 직원이 삼백 명 넘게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처음 왔을 때 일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물어봤어요. 도대체 여기 일하는 애 몇 명이냐니까 뭐 바바애들만 뭐 이백 명이 넘게 있다고 하는데, 로컬 쪽 피노이들한테 굉장히 유명한 케이티비입니다. 며칠 후에 말라떼나 저 카지노 쪽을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뭐 카지노 쪽에 계신 분 말로는 카지노에 요즘 사람 엄청 많다 하더라고요. 어쨌든 돈을 땡겨야 되니까 카지노도 정부에 돈을 내고 하니 어, 손님은 받아야죠. 아무튼 카지노에 사람 엄청 많답니다. 근데 카지노가 촬영이 안 되니까 참 애매합니다. 보여드릴 수도 없고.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퀘존 띠목 쪽을 한번 싹 돌아봤습니다. 참 자주 오던 곳인데 많은 교민분들도 오시는 곳이고, 지금 몇몇 케이티비에 일하는 바바애들은 따로 팀을 만들어서 마사지 쪽에서 근무를 하더라고요. 근데 뭐 워낙 좀 코로나 때문에 마사지가 장사가 잘 안 되니까 참 힘들어 하더라고요, 다들. 아무튼 오늘 저는 퀘존 띠목 쪽을 한번 다 돌아봤고요. 다시 이제 보니파시오로 돌아가겠습니다. 며칠 후에는 비교해 볼 수 있게 말라떼 한번 돌아보고 또 영상을 뭐 올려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빨리 활성화돼서 관광객분들도 들어오시고 좀 동네가 더 활기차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